네, 김지순입니다. 어, 오늘 제가 함께 나눌 내용은요, high ticket sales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에이치티에스거든요. 어, 우리가 혹시 그 제가 음, 다단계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통화를 해보면 좀 인셀덤 쪽에 많이 통화가 돼요. 그래서 그런 분, 그분들하고 이제 통화를 해보면 확실히 그 좀 high ticket 뭐 이렇게 하거나 좀 옛날 처음부터 했던 분들이다, 초창기 멤버다 라고 하셨던 분들은 어, 우선 좀 뭐 월 들어오는 수익이 좀 있다, 뭐 고정 권리소득이 있다 라고 이제 이야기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한번 깊게 대화를 하다 보면요, 그 안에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다고 하지만 아직도 뭐 시간적인 거에 사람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 많이 시달 힘들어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늘어, 처음에는 내가 파트너가 없어서 내가 이거 하나 못 팔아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 했다면, 그 다음에 이제 파트너들이 많아서 돈은 들어와. 어떻게 해서든 돈은 들어와. 근데 이제 관리 영역인 거잖아요. 거기에 관리하면서 또 그 사람들이 잘 될 수 있게끔 내 안에, 내 밑에 하부에 파트너들이 있는 것처럼 그 밑에 파트너도 또 그 하부에 파트너들이 있게 만들어야 하는 게 확장인데, 그 부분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없어요. 그래서 나처럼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복제죠. 음, 복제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high ticket sales를 팔아야 돼요. 근데 이 high ticket sales를 팔다가 왜 갑자기 복제로 넘어왔냐, 이게 좀 연결이 되거든요. high ticket을 팔기 위해서는 내재 가치를 올려야 됩니다. 나의 내재 가치. 우리가 어떤 누군가는, 누구는 뭐 교육을 트럼프나, 제가 트럼프 교육 거기도 막 시간당 뭐 억대 한다라고 들었고, 지금은 강의조차도 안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그랜드 카돈도 어, 가격이 시간당 비싸다라고 들었어요. 저도 아직 그 교육을 신청해보진 않아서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이 왜 그렇게 비쌀까? 근데 정작 지금 내가 팔고 있는 건 만 원, 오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고객한테 물건 내밀면 너무 비싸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나는 어떤 답변을 하느냐. 고객님, 그쵸, 비싸죠 라고 하냐, 아니면 반박을 하느냐. 반박을 하면 사람들 듣기 싫어하죠. 아예 그냥 딱 아까 전까지만 해도 막 본인 이야기 잘하고 재밌게 이야기하다가 딱 내가 상품을 내 이야기를 하면 갑자기 막 사람 돌변하는 경험도 많이 있으시죠.
더군다나 모르는 사람이 아닌 그 자영업자 뭐 대표들을 상대도 아닌 내 뭐 가족이거나 지인이거나 친척, 친구를 가, 이야기한 만났는데 그 친구의 태도가 그렇다. 우리는 삼십만 원짜리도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상대방도 비싸다고 해요. 당연히 상대방은 그런 돈을 써보지 않았다며. 그럼 판매하는 사람은요? 비싸다라고 본인이 느끼면 삼십만 원짜리 팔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재 가치를 올려야 한다는 거예요. 자신이 어, 일억짜리도 팔 수 있고 오천짜리도 팔 수 있고 천만 원짜리도 팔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그만한 가치를 그 사람에게 제공한다면 그 상품 이러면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상품 파는데 그 상품에 무슨 내재 가치고 이 사람한테 뭔가 있고, 이거를 상품을 판매하는 나라는 사람의 내재 가치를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나를 통해 이 사람이 나의 상품을 어, 구매하면서 이 사람한테 얻어진 이득, 혜택, 어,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게 이제 하이티켓이고요. 이 에이치티에스를 본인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본인이 왜 알고 있어야 되냐? 파트너 그 리더인 분들 정말 잘 들으세요. 리더라는 분이 아직도 돈 들어오는 대비 정말 비용 엄청나게 나가고 전국으로 다니고 하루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이 매일 끊임없이 바쁘고 쪼들리면 그 밑에 있는 하부 사람들이 느끼길 뭐하냐? 나는 저렇게 못해. 나는 이렇게 하지 못해서 성공하지 못하나 봐. 라는 생각 때문에요. 같이 있고 싶어도 포기하게 될 거예요. 너무 어렵거든요. 너무 힘들고 너무 복잡하고 뭐 심플하다라고 하는데 뭐 책 읽고 뭐 세미나 참석하고 그 다음에 미팅 참석하고 뭐 사업 설명회 이거 하고 그러면 된다고 하는데 너무 바빠. 그리고 모이면 막 셋, 네 시간, 다섯 시간 하루 후딱 가고 누구 챙기려면 여기저기 가야 되고 근데 내 집안의 가족들을 챙겨야 하는데 그, 그, 그 부분에서도 좀 시달리고 이걸 어떻게 복제해 주실 거예요? 못해요. 우리가 만약 내가 나만의 기술이 여기 있는 사람이 내가 음, 전화기 한 대로 누군가를 만나서 누군가를 코칭하고 누군가를 그 사람의 심리 부분 제거해야 될 것들을 제거하는데 내가 이렇게 간단하게 뭐 일주일만 일해도 일억을 벌 수 있다 라면, 그런 기술이 있다면, 네, 근데 그게 사기꾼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그 상, 상대방이 정말 가치 있다 느끼고 너무나 감사하다고 느끼고 나의 인생이 변했다라고 느끼면서 존경하고 함께하고자 원한다면요. 그러면 나 또한 이렇게 심플하고 간편하면 어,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그 하부에서 배우고자 함께, 오히려 밑에서 돈을 줘가면서 배울 거예요. 그게 내재 가치죠.
그리고 제가 다단계를 막 적극적으로 해본 건 아니에요. 그러나 다단계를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도 많았고, 저도 다단계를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상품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시스템이라고 할까요? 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자유를 생각하게 만들고, 그래도 생각하게 만들고 꿈을 키워주는 게 일반, 그냥 일반 대중 회사보다는 좀 좋다, 괜찮다, 어, 거기에서 본인이 깨어 있기만 한다면 괜찮다라는 생각을 인식을 갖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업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도 보고. 근데 중요한 거는 다 좋아요. 제품도 좋고, 뭐, 뭐, 그, <laughs> 내가 만약에 뭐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뭐, 더블 다이아몬드 뭐 이렇게 된다고 쳐요. 뭐 억대, 억대, 뭐 일억 오천, 뭐 이억 된다고 쳐. 근데 그렇게 되려면 뭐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그냥 이것만 참석하면 된다? 만날 사람이 없는데? 내가 매일 나가는데 정말 그건 되게요, 무책임한 말인 거 아세요? 보통 어떤 사람이 가냐면 좀 중산층 이상 되는 사람들이 가야 하는데, 또 우리 이걸 하는 사람들, 영업하는 사람도 그렇고 뭐 보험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다 어려운 사람들이 밑바닥 가서 나중에 영업 쪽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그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버텨내거나 뭐 바짝 돈을 벌기도 하지만 오래, 오래 싸움을 해야 돼요. 뭔가 배울 때는 또 오래 장기적으로 또 싸워야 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잘 됐다가도 안 될 때도 있고요. 그걸 버텨낼 수 있는 그 거북이 정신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데려다가 우리가 함께 하자고 파트너를 만들고 소비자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 없는 사람을 상대로 내가 이 사람을 당장 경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지 않는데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그 사람들한테 될 거다라는 긍정만 심어주고 결국엔 아, 아메, 뭐 암웨이든 뭐든 다단계 인셀덤 안 되는구나 라고 한다면 뭐예요? 안 돼요. 그러면 그건 정말 무책임한 거예요. 그 사람의 경제 문제를 먼저 해결해 줘야 그 사람이 내가 우리 사-, 회사에서 사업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그리고 아, 이 사업이 이런 거구나 이해됐어. 그러면 이거를 현재 기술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지인까지 했어. 지인을 언제까지 울고 먹을 건데요. 지인이 편하죠. 만나서 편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지인이 만약에 어, 오케이, 어떻게 해서 주-, 운 좋게 뭐 사업 설명에 들어왔는데 또 괜찮다고 해. 괜찮다고 해서 좀 하다가 어느덧 힘들다고 포기하고 그냥 끝내. 근데 그 사람에게는, 그 내 밑에 파트너는 그 지인 한 명밖에 없으니까 얼마나 그 지인에게 또 최선을 다해서 막 도와주고 함께 하려고 계속 끌고 하려고 하는데 그 파트너도 알아. 그 파트너의 그 지인도 알아. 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왠지 이게 되게 힘든 관계가 돼버린다는 거죠. 근데 그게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누군가를 데리고 갈 땐 그 사람이 돈이 될 수 있도록 기술력을 갖춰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 정말 그 사람 중에도 사람 같은 사람이 있고 어 사람이지만 사람이 아닌 동물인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찾지 않고 동물적으로 그냥 직감적으로만 삶을 산다면 사실 그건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런 사람이 다가오면 내가 아무리 그 하부의 사람들을 챙기고 도와주더라도 그 사람들은 계속 본인이 받을, 받는 것만 생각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있어요. 그냥 그런 사람들은 패스해야 돼요. 그래야 부-, 그런 거에서 시달리지 않는데, 그 뭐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 다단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냥 그 한 사람 막 모든 에너지를 다 써버려요. 근데 진짜 내가 타깃도요, 중산층 이상을 타깃을 해야 하고, 그리고 티켓을 파는 것도 고액 티켓을 팔 수 있는 기술력이 나에게 있어야 하고, 그리고 꼭 굳이 내가 이 사람이 당장 오늘 와가지고 당장 뭐 하나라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이십, 삼십, 사십, 뭘 월 매출 백이든 오백이든 매출을 올-, 높여야, 매출을 높여야 이 사람에게 소득이 있어야 그 다음 나중에 어, 파트너들을 만들어서 소비자에서 파트너로 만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그냥 내 지인 돈 서로 그 상대방도 지인도 돈이 안, 내 돈이 안 들어, 나도 돈이 안 들어, 그 상황에서 어떤 책임이 있고 뭐가 있냐는 거예요. 뭘 돕는다는 거예요. 그냥 갖다 앉혀놓으면 된대. 교회도 마찬가지야. 그냥 데려다만 놓으면 된대. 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의 내재 가치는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가치가 있고 내가 이 사람들을 도울 수, 돕는다는 건 우선 일 순위가 돈, 경제 문제가 많이 해결이 아니에요. 경제 문제가 해결해도 그 다음 문제, 관계 문제, 뭐 건강 문제, 문제, 그 다음에 관리 영역까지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제 일 순위가 제가 말씀드리는 건, 왜 보험회사는 그래도 힘들지만 이동률이 많지만 그래도 돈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왜 다단계 하시는 분들은 초반에 초기에 돈이 없어요. 근데 가는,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찌질이 정말 돈이 필요한 사람들. 근데 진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벌기도 어렵고 시간 쓰고 돈 쓰고 에너지 쓰는데 돈은 안 돼. 일 년, 이 년, 삼 년 버텨도 밑에서 소비자 한 명 있지 않아. 그냥 나, 나의 집에 제품만 싸요. 어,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계속 긍정, 긍정해야 된다.
아무, 아무 소용없어요. 그렇게 있어 보세요. 정말 내가 어, 받는 뭐 오백? 오백을 뭐 오 년, 육 년, 칠 년에서 오백밖에 안 번다는 거예요. 다른 영업 조직에 가면요, 그냥 가서 제대로 배워가지고 운이 좋다면 오백도 벌 수 있고 팔백도 벌 수 있고 천도 벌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그 힘든 사람들이 가가지고 거기서 버텨내냐는 거예요. 안 그래요? 음. 그러니까 내가 하이티켓을 팔아야 돼요. 우리는 안전마진을 높여야 되고, 우리는 오히려 일억짜리가 순식, 비용을 최대한 줄이고, 그 일억짜리가 내가 그냥 올, 진짜 그냥 순수익이라면요. 딴 사람이 일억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죽어라고 일해가지고 일억 벌어요. 근데 일억 벌었는데 비용이 얼마야? 한 오천이야. 그럼 그 사람은 오천인데 오천이 오천이 아닌 거예요. 왜냐? 그만한 시간, 아이들과 보내야 되는 시간 없어. 그 다음에 몸 잃었죠. 뭐 등등등 많은 걸 잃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것까지 생각하면 그 사람이 번 건 오천이 아니라 많은 걸 더 잃었다. 근데 내가 비용 하나 안 들이고 시간도 뭐 일주일에 일했는데 일억이라는 돈을 벌었어. 내가 돈을 벌고 싶을 땐 벌고, 좀 내가 가족과 보내고 싶거나 내가 진짜 여유, 정말 그 다단계에서 어, 인셀덤 하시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 그 내가 회사에서 알려주는 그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기까지 오 년, 십 년, 하, 그걸 버티기를 해야 되잖아요. 버티기가 아니라 저희 멘토님이 그러셨어요. 버티기가 아니라 그냥 하면 되는 거라고. 왜 버틸 생각을 하냐고. 그냥 이게 벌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버티기라는 표현을 써요. 어, 근데 버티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기술만 알면 당장도 벌 수 있고 그 내재 가치를 키우는 과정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기술을 알면 그 내재 가치를 키우기까지 일억 원의 가치를 올리기까지는 작은 거라도 계속 팔아보면서 그 내재 가치를 파는 거예요. 근데 그걸 네트워크 시장에서는 가르쳐주는 곳이 없고요. 네트워크 시장뿐만 아니라 어느 영업사원들도, 영업조직도요, 이렇게 제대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뭐 천만 원 벌어서 잘 버는다, 뭐 엄청 잘 버는다 라고 우리는 착각하면서 삽니다. 왜냐? 천만 원도 버는 걸 굉장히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치티에스를 벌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하고, 그게 결국엔 우리는 또한 비용을 줄이 없이 HTS 일억짜리를 팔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 하부의 파트너들이 어, 당장 경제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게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거를 도와주셔야 돼요. 그 사람들 다 경제적으로 찌들고 힘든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매달 한 시, 한 달을 거기 세미나 가고 막 제품도 사용하죠. 제품 사용하면 뭐예요? 그 위에 합, 그 위에 사람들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밑에 있는 사람들은 몇십만 원 이상을 써야 하고, 뭐 대리점장이 되려면 또, 또 얼마가 또 돈이 필요하고, 다 사업이니까 이만한 돈 투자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 네. 아무튼 어, 뭐 인셀덤이 요즘에 뭐 많이 좀 개편됐다고는 하는데요. 아무튼 회사는 나는 여기 들어갔다 나가더라도 나는 성공 못해도요. 그 회사들은요 안 망합니다. 네, 보험사도 마찬가지고요. 회사는 안 망해요. 내가 들어갔다 나오고, 보험사도요 들어갔다 나가고, 보험도 들어갔다가 빼고 해지하고, 기업들은 안 망해요. 그러나 우리 개미들은, 일반 사람들은요, 정말 내가 비전을 보고 가치 있고 돈을 벌기 위해서 행복을 찾아서 일을 했으나 결국엔 몇 년 하고 돌아오면 나는 그만한 시간, 그만한 돈, 많은 것을 잃을, 잃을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더라도 제대로 배워가지고요, 본인만의 내재 가치를 올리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내가 정, 이 하이티켓을 세일즈를 하려면 자그마한 상품, 자기가 팔고 있는 상품을 파셔야 돼요. 공기, 그 화장품 팔아야 되고, 자기 제품 어떤 건지도 알고, 그러면 그 제품에 대해서 또 제품 알라고 하면 또 그 안에 성분이 뭐가 들어가고, 아우, 지겨운 소리. 그 소비자 입장에서 그런 얘기 들으면 알지도 못하는 용어를 쓰고 막 그러면 되게 힘들어요. 차라리 돈 버는 기술을 알려주거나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주거나 그런 진짜 정보들을 좀 찾아주던가 그게 낫지. 어, 이 화장품을 쓰면 그냥 아, 좋아요. 그냥 자기 얼굴에 찍어 바르고 자기 얼굴이 좋으면 내가 이거 써서 그냥 했어요. 경험담 얘기하고 그냥 쓰시고, 어, 나를 인해서 내가 이거를 자꾸 팔아보면서, 팔면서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그 사람들과 대화해보고, 자꾸 네트워크 시장에 있는 사람들하고만 움직이면요, 그 사람 용어들밖에 없어서요, 아, 좀 비린내가 나요. 그 사람들 말하는 말, 그러니까 아, 이 사람 네트워크 하는 사람이다라는 딱 그 풍기는 냄새가 있어요. 언어나 행동을 보면서. 근데 그렇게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만 만나니까요. 그리고 이게 내가 누군가한테 내가 사업이라고 하면 내가 내가 내 이름 김지순이라는 이름을 알려야 하잖아요. 많은 모르는 사람들한테 내가 뭘 하는 사람인지, 나를 통해 너가 어떤 이득을 줄 수 있는지, 내가 당신을 어떤 걸 도울 수 있는지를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사람을 안 만나고 그 안에 세미나에서 우쭈쭈 너무 좋다, 잘 된다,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만 한다면 결국에 내가 한번 돌이켜보세요. 내가 한 달에 얼마나 잘 만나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시스템이 내 파트너들에게 복제해 주기가 쉬운 건지, 그 사람들이 보고 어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다, 어 나도 이렇게 하면 될 수 있구나. 정작 팔 수 있는 기술부터 알려주셔야 되고, 그런 다음 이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어, 그 사람들이 또한 자기 밑으로 또 파트너들이 나올 수 있게끔. 판매하면 판매할수록 돈이 되니까 안 팔겠어요? 팔죠. 파는데 그 판매하는 거 안에서 또 소비자를만 있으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럼 주구장창 나는 판매원이 되는 사람인데, 네트워크나 이런 부분들은 인세를 말하는 거잖아요. 사람을 키워서 그 사람이 또 사업자가 나와서 이렇게 해서 같이 성장하는 구조로 가는 건데, 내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정말 전국 각지를 다니면서 맨날 늦게 힘들고 가족들은 가족들대로 잘 못 챙기고, 그리고 돈은 고작 그렇게 열심히 전국을 정말 누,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는데 소득은 사백, 오백이야. 근데 그 사백, 오백도 비용 제하고 하면 진짜 얼마 없어요. 그냥 오히려 일반 회사 다니는 거와 다름이 없는 거죠. 하지만 그 내에서 그 사람들은 위로를 하는 게, 우리는 지금 일반 근로소득이 아니라 자산소득을 만들기 위함이다. 뭐 이런 말들로 되게, 그러니까 현실을 잘 못 본다는 거예요. 현실 세계에서. 어, 저도 네트워크 이렇게 관심 있을 때도 그랬고, 현실을 보지 못하면요, 자꾸 그 허머, 허상된 꿈에서 그, 그 꿈이 되어지면 되게 당연한, 그게 현실일 텐데 우리에겐 지금 그게 현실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은 막 힘들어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워해. 근데 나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따라오질 않아. 그 사람들 욕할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여기에 남게 하려면 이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그 사람이 여기 와서 얻는 이득이 있어요. 경제적으로 돈이 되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이 이, 그래도 돈 벌면 뛰쳐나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돈이 못 벌면 당연히 버티기가 힘들다는 거죠. 어, 그런 거. 그러니까 본인이 하이티켓을 팔 수 있는 사람이냐, 그 하이티켓을 팔기 위해서 본인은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모르는 사람, 그것도 중산층 타깃으로, 중산층 타깃으로 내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냐, 비용 하나 들지 않고 전화기 한 대로 할 수 있냐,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배우고 노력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차곡차곡 브랜딩을 하고 있냐, 그걸 차곡차곡 나는 나눔을 하고 있느냐, 그게, 그걸 통해서 나도 마케팅도 같이 플러스를 하고 있느냐. 한 가지 핸드폰 하나로 비용 없이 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니까요. 그걸 저는 배웠고 저는 그거를 지금 실천해 가고 있고요. 그거를 알리고 싶, 알려주려고 해도요, 사람들이요 정말 안 들어요. 그리고 본인이 경험한 거 외에는 하지 않아요. 하지만 본인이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잘 될 거다라는 희망도 없어요. 그러나 이도저도 아닌 그냥 본인이 여태까지 하고 있는 삶, 살 수밖에 없는 상태에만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아지지가 않는다. 그리고 결국엔 내가 뭐 예를 들어 운 진짜 뭐 천, 천오백까지 나온다 했, 쳐. 근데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중도 포기하면요. 내가 복제를 할 수 있게끔 쉽고 간편하게 만들어 놓지 못하면 그 밑에 하부에 있는 사람들은요, 내가 이 정도까지 열심히 하는데, 이 정도까지 시간 투자하고 돈 투자하는데 그 밑에 하부 사람들은 덜 하게끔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게 진짜 돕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돈, 그 사람들의 시간을 아껴주고 더 많은 이득을 챙겨주려면 그 사람들의 비용까지도 맞춰줘야 되고 그 사람들의 우선순위 또한 제거 또한도 해줘야 돼요. 왜냐, 우리에겐 에너지나 모든 것들은 한정돼 있어요. 시간 이십사 시간 내에 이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는 부분들을 또 남겨주는 게 그 리더의 몫이에요. 왜냐, 일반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그동안 내 삶에서 그동안 그런 선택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고 그런 삶을 살지 못했던 사람들이 사실 다 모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내가 좀 나은 사람이고 리더고 이제 그 사람들을 돕는다라면 뭐가 있는데요? 뭐 물건을 팔 줄 알아요. 모르는 중산층 대표들한테 상대해서 그 사람 만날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이제 전화기 한 대로 내가 굳이 막 전국을 다니지 않아도 전화기 하나로 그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미팅하면서 그 사람들의 마인드 잡아주고 그 사람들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행동할 수 있게끔 해줘요. 그런 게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못 돕는 거라니까요. 나 자신도 못 도우면서 어떻게 남을 도와요. 회사에서 시스템 뭐 초대만 하면 된대. 여기에 오면 시스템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럼 그 사람들 만약에 아파가지고 그 사람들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요? 본인이 해내야 될 거 아니에요. 본인이 그런 기술이 있어야 될 거고. 근데 그거를 뭐 십 년, 이십 년 뒤에 될 거다? 그러면 그, 그 시간 십 년, 이십 년이라는 시간에 얼마나 많은 걸 잃어요. 내가 지금 당장 그걸 할 수 있다면. 내가 지금 당장 누구를 만나도 이 사람을 설득하고 그 사람이 어, 경제를 바로잡을 수 있으면 그 사람들 금-, 그냥 와요. 그걸 많이 잃고 있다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많은 것을 놓치고 있다는 걸 반드시 아세요. 어, 제발 겸손한 사람이 되어라 라는 걸 구호만 외치지 말고요. 겸손한 사람이 뭐냐? 내가 뭘 놓치고 있는지, 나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시는 게 진짜 겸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